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내 말을 듣고 믿지 않고 따르지 않아도 내가 심판하는 것이 내 임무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고자 하는 것은 누구는 안 믿었다, 누구는 잘못했다 하는 것이 예수 믿는 표가 되지 좀 말아달라 이거죠. 예수를 믿으면 그들은 할 수 없었던 어떤 세상, 어떤 기회, 어떤 자리에 오는 것이라고요. 그러니까 잘하는 것, 세상은 할 수 없는 것을 예수 때문에 할 수 있는 데에 와 있는데 그러지 못한 자를 비난함으로써 실제로 해야 되는 건 아무것도 안 하고 댕댕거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조는 가롯 유다의 생색내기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이용해서 자기 인생의 어떤 자기 확인, 자기 증명, 생존의 어떤 수단을 삼을 뿐인데 잘했다 잘못했다가 아니라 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를 불쌍히 여겨야 되는 건 가롯 유다도 용서하자가 아니라 예수를 모르면 다 그렇게밖에 살 수 없다. 그것이 드러나고 표면화되어 욕을 먹는 사람이 있고 감춰지고 크게 사기치지 않아도 돼서 욕을 안 먹는 사람이 있을 뿐이지 똑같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문제를 좀 더 이제 적극적으로 가서 누가복음 7장에 가면 이 사건이 누가복음 7장에서 조금 더 다르게 나와서 누가복음 7장 36절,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 알았으리라 하거늘. 그래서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한테 5억 빚진 자하고 5천 원 빚진 자 있었는데 둘 다 탕감해주면 누가 더 감사하겠느냐? 그러니까 많이 빚진 자가 감사하죠. 그렇다.
44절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놀라운 장면이죠. 이 죄인된 여자는 예수님께 용서를 구하러 오지도 못한 겁니다. 그죠? 소문을 듣고 자기가 본 대로 이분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고 우리를 대접하시고 우리 편이 되신다는 것만 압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데 가서 울 데가 없어서 여기 와서 울지요. 자기의 모든 것을 내놓고 울지요. 희망이 없고 핑계를 댈 수도 없는 자기의 처지와 자기의 못난 것을 여기 와서 울어 주 앞에 무슨 자비를 구하고 용서를 구하고 보다 더 못한, 그래서 다만 울 수 있는 것을 기회를 가졌죠. 그러자 이 바리새인이 금방 마음으로 욕을 했죠. 죄인이 왔는데 알아보지도 못한다고? 이렇게 됐죠. 그러자 예수님이 입구중을 하시고 뭐라고 이 바리새인을 꾸짖는가 보십시오. 이 여인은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향유를 붓고 그 머리털로 씻고 그 눈물로 내 발을 씻었는데 너는 발 씻을 물도 주지 않고 너는 내 손에 입 맞추지도 않았다. 이 여인은 내 발에 입을 맞췄다. 그러므로 내가 이 여자에게 말하노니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됩니다. 그 여인이 회개를 하고 죄사함을 요구하고 와서 울며 간구한 것이 아니라 그의 불쌍한 처지에 대하여 예수님은 그의 요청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형편에 대하여 반응하고 있습니다.